저는 국수 먹고 굿모닝 람빵이라는 정원식 카페에 왔어요. 어, 꽤 큰 것 같네. 자전거 타면서 이거 찍지 말라 그랬는데 거의 다 왔기 때문에 <laughs> 찍고 있습니다. 죄송해요. 제 안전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오, 예쁘다. 오, 예쁜데 여기다가 자전거 세우고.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여기는 실내 좌석입니다. 에어컨이 나오고 저 컵 위에 올려진 저 테이블 밑에 콘센트 두 개가 있어요. 어, 여기가 Bank of Museum이라고 말 그대로 은행 박물관? 뭐 이런 거 같은데 이제 이 건물이 되게 오래된 건물이래요. 음. <laughs> 가끔 가. 건물이 굉장히 고풍스럽네요. 실내도. 이 층이 되게 아름답다. 여기 문이 쭉 도열되듯이 이렇게 있고, 어, 약간 특이한데 구조가? 어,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방이 있는 스타일이구나. 아, 양말 버려야겠네. 음, 멋지다. 모르겠어요. 가이드가 필요한데 이거.
기차 들어오나요? 아, 기차 나가는구나. 저 화물선이 나간다. 그래서 다이소에서 요 끈 묶을 걸 샀거든요. 육십 바트 주고. 끈이 생각보다 너무 짧네. 이게 두 번은 교차를 해야 되는데 두 번 교체하기엔 끈이 너무 짧네. 모르겠습니다. 뭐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한번 고정을 했는데 뭐 천천히 달리죠 뭐. 아이 참. 와, 해가 어떻게 저렇게 동그랄 수가 있죠? 우와, 지금 이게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는데 제 눈에는 얼마나 이게 선명한지. 오, 어, 어, 확대하니까 좀 보인다. 이것 좀 보세요. 완전 동그란 해가. 세상에. 우와, 진짜 잘 익었다. 안녕. 내일 또 만나. 어, 아직 제 눈에는 조금 남아있는데 카메라에는 <laughs> 이게 이렇게 오래 찍을 일인가? <laughs> 아이고. 하루를 늦기 시작하니까 참 별거 한 것도 없이 그냥 하루 다 간 것 같아. 어.
요게 이 식당의 상징인 일 바트짜리 죽. 진짜 그냥 쌀죽 그 자체예요. 일 바트니까 그냥 뭐 서비스로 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믈렛, 칼지오, 그리고 이 버섯이랑 아마도 케일 같아요. 중국식 케일. 그리고 요게 네, 어, 곱창이랑 돼지 족발 일부랑 선지 그리고 두부 간장에 졸인 겁니다. 이렇게 해서 딱 한 끼 식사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죠. 세븐일레븐 왔는데 여기 야시장 비슷하게 열려있네요. 과일을 많이 파는데 가서 좀 보겠습니다. 키로에 사십 바트, 삼십오 바트. 우와, 고구마를 구운 거구나. 우와, 지금 구운 냄새 장난 아니다. 오, 냄새가 완전 좋은데? 아, 이렇게 해서 굽는구나. 음. 하루 끝, 그리고 별일 없던 하루. 너무 기쁘지도 너무 우울하지도 않았던 적당히 좋았던 하루. 그래서 영상으로 기록하지 않으면 몇 년 후 기억에서 사라질 수도 있는 하루. 그런데 그 하루가 얼마나 행복한 순간들의 총합이었는지요. 그날이 그리워지는 한편 매 순간 지금 여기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겠다고 또 한번 다짐해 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